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인문학 살롱 유선입니다. 날씨가 꽃샘추위인지 꽤 쌀쌀합니다. 네, 감기들 많이 걸리시는데요. 네, 지난주 유튜브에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많은 의견을 보내주셨는데요. 저 인문학 살롱 TV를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뭐 일일이 다 답변을 하기보다는요, 이번 주의 주제, 뮤지컬 프리다 칼로의 스토리로 제가 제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대신할까 합니다. 제가 이제 가끔 이렇게 문화생활 또 이렇게 이제 공연 같은 거를 보러 가는데요. 지난주에 모처럼 제가 이런 거 좋아하는 줄 알고 저의 이제 지인이 그 프리다 칼로 공연, 뮤지컬 공연을 이제 초대를 해주셔서 보고 왔습니다. 프리다 칼로는 제가 인문학 강의 때 강의 소재로 가장 많이 언급하는 그런 그 화가인데요. 그래서 관심도 있고 또 그 프리다 칼로는 멕시코의 화가인데 그래서 이제 그림으로만 주로 많이 만났는데 이 뮤지컬로는 어떻게 풀어갈까 또 궁금하기도 했습니다. 그 스토리를. 그리고 또 이제 그 공연장 분위기는 어땠을 것 같아요? 요즘 뭐 코로나 관계가 너무 심하니까 사람들도 별로 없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갔는데요. 웬걸 마스크를 다 하고요. 하얀 마스크를 하고 그냥 관객석을 또 꽉 다 채웠는데요. 그 사전에 진행자들이 막 이렇게 당부를 하더라고요. 절대 뭐 환호를 하거나 뭐 막 지나치게 뭐 박수를 친다거나 뭐 이런 걸 좀 삼가해달라. 음식물도 안 되고 뭐 이래서 전부 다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는데요. 근데 보통 우리 공연장에 가면 막 그 현장 에너지 열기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런 게 없는데도 우리 뮤지컬 배우 그 최정윤 씨의 그 열창과 아주 그 격조 높은 댄스, 뭐 이런 댄스에 막 사람들이 막 일어나서 환호를 해도 모자랄 것 같은데 뭔가 그 절제된 열정, 그죠? 예. 그렇지만 내면에서 뿜어 나오는 그 객석의 그 말없이 뜨거운 에너지, 이런 게 막 느껴지는 거예요. 와, 그거를 그 최정윤 씨가 다 메꿔 가더라고요. 정말 대단했습니다. 예. 우리나라 최고의 그 뮤지컬 스타인데요. 이번에 그 최정윤 씨가 멕시코의 위대한 여성 화가이자 혁명가로 통하는 프리다 칼로 역할로 변신을 했습니다. 인생의 마지막 순간, The Last Night Show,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그 사고 이후에 평생 그 후유증으로 시달리면서도요, 자신의 그 고통을 예술로 승화시키면서 삶의 그 환희를 잃지 않는 그 프리다 칼로의 마지막 생애를 이렇게 쇼로 풀어낸 그런 뮤지컬이었는데요.
아, 그 참 연출력도 대단하고 스토리의 뭐 부분 부분이긴 하지만 제가 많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훨씬 더 이해가 쉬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는 제 자리가 무대 정면이 아니고 이 사이드, 오른쪽 그 사이드에서 이제 가까이서 이제 이렇게 앉아서 배우들을 정말, 예, 말로만 듣던 최정윤 씨와 노래와 춤을 막 리얼하게 생생하게 그 자리에서 보는 거죠. 예. 야, 저것이 프로구나. 야, 프로라는 것은 저런 거구나. 어디 한 군데 뭐 틀린다거나 어색하거나 서툴다거나 이런 느낌이 전혀 없이 그냥 너무 완벽 그 자체, 프로페셔널 그 자체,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. 예, 스토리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한 사람의 배우를 이렇게 가까이서 느낀다는 것은요, 대단한 경험이었었습니다. 아, 그렇다면 왜 프리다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. 그 프리다 칼로는 멕시코 혁명이 일어난 그 해에 태어났다고 합니다. 소아마비라는 그 불구의 몸으로 태어났는데요. 뭐 그런 대로 괜찮은 집에서 태어나서 유년기를 보내고 또 이제 의대를 지원을 해서 의사가 되기를 원했습니다. 그렇지만 그녀의 운명을 지배하는 두 번의 그 대형 사고가 있었는데요. 한 번은 대학 시절에 그 남자친구와 학교를 끝내고 이제 막 떠나는 버스를 탔는데 이 버스가 교차로에서 그냥, 예, 돌면서 넘어진 거예요. 그래서 그 이제 손잡이에 의해서 프리다 칼로의 그 척추와 자궁을 관통하는 이런 정말 큰 사고를 당한 거죠. 그죠? 예. 그래서 철제 기부스와 또 그에 따른 그 후유증과 합병증 이런 것 때문에 평생을 시달리면서 47세까지 살았는데 38번의 재수술 뭐 이렇게 받다 보니까 이 온 몸의 그 정신적 육체적 고통은 이루 다 말로 다 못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이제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그녀는 마치 온몸에 못을 박고 사는 듯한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한다. 이게 내 삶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자화상을 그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고는요, 멕시코의 국민화가 디에고 리베라와의 그 세기의 러브스토리, 세기의 결혼. 정말 디에고 리베라라는 한 대단한 남자를 통해서 예술의 길로 들어서기는 했지만, 예, 그 결혼 생활은 너무나 불행했다는 것입니다. 그죠? 예. 한 남자와 뭐 두 번 만났다 이혼을 하고 또 다시 재결합을 하고 할 정도로 정말 대단한 바람둥이였기 때문에 그 함께 사는 그 여자의 마음이 어떻겠어요. 그죠? 정말 고통 그 자체죠. 그리고 아이를 가지면은 이 남자의 마음을 잡을 수 있을까? 이래서 아이를 몇 번 시도를 했는데 그것도 이제 몇 번 유산을 하면서 실패를 하고, 우리 흔히 여자들이 가질 수 있는 한두 가지의 모든 불행과 고통을 이 프리다 칼로는 다 다 끌어안고 사는 거죠. 그래서 47세의 짧은 생애였지만 매 순간 삶의 고통과 아픔을 극복하는 가히 혁명 같은 그런 삶을 살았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녀를 붙들어준 유일한 희망은 그림을 그리면서 느끼는 그 예술적 희열, 이것이 이제 그 고통을 이렇게 가감을 해주었죠. 그죠? 그래서 그녀는 삶은 혁명이지만 예술은 자유다 라는 거지요. 그래서 프리다 칼로의 혁명 같은 예술 투혼을 보면서 많은 여자들이 이제 그 공감을 얻고 위로를 받기도 합니다. 얼마 전 그 프리다 칼로가 얼마나 대단하냐면요. 자화상이 뉴욕의 소더비 경매장에 나왔는데 사망하기 5년 전에 그린 자화상입니다. 디에고와 나라는 제목이고 또 다른 제목은 새 눈박이라는 이런 제목입니다. 이게 이제 얼마였냐면 약 우리나라 돈으로 413억 원, 3,490만 달러. 예, 정말 이 두 뺨 위로 눈물이 흐르는 칼로의 이마 가운데 있는 이 눈이 누구이죠? 예, 이게 지금 디에고 리베라잖아요. 그죠? 예, 이 작품 속에서 얼마나 여성 편력이 심했는가, 이 새눈박이를 박고 있는 이 남자 때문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가 하는 그 칼로의 심정이 그대로 녹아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라틴 아메리카 최고의 예술 작품이 얼마인 줄 아세요? 예, 976만 달러, 약 116억 원인데요. 이 그림이 누구냐면은 바로 그녀의 남편 디에고 리베라의 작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남편 디에고 리베라를 통해서 예술의 문을 열고 들어섰지만 결국은 남편을 뛰어넘는 예술가로 성공을 한 셈이 되는 거죠. 그죠? 예. 프리다 칼로는 중남미 여성 작가 중 최초로 루브르 박물관에 전시될 정도로 정말 당대 최고의 여성 예술가입니다. 소아마비와 온몸이 부서지는 교통사고를 겪고 그 평생 후유증에 살면서도 자신의 고통을 예술로 승화하면서 그 삶의 의지를 또 환희를 잃지 않았던 그런 여인, 그 삶 자체가 그 혁명 같은 삶이라는 거죠. 예, 그래서 마치 혁명을 하듯이 이겨나온 삶의 의지, 그래서 그녀는 삶과 사랑과 예술에서 완벽하게 성공을 거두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 삶은 요즘 어떤가요? 마치 전쟁 같은 그런 그 삶이라고 생각하지 않나요? 뉴스를 보면은 뭐 너무너무 뭐 각종 사건들이 많잖아요. 우크라이나의 전쟁과 우리나라 산불과 또 한 집 건너 한 집에서 코로나 확진, 정말 전 세계 최고의 확진율을 자랑하는 우리나라입니다. 이거 갑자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그죠?
설마 나는 아니겠지 하고 이제 안이하게 있다가, 예, 우리 가족들이나 가까운 친지들이 이렇게 막 하나 둘씩 확진되어 가는 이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은요, 와, 이게 남 일이 아니구나. 그리고 이제 며칠 전에 저도 뭐 코로나인지 감기인지 살짝 이렇게 지나가는 것 같았어요. 제가 뭐 3차 접종을 잘 해서 면역력 덕분인지 아무튼 뭐 지나가긴 했지만 저도 약간 실감하는 그런 느낌? 예. 막 주변에서 나를 막 조여오고 있다는 느낌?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요양원에 계시던 저희 어머니가 확진이 되어서 연로한 나이인데, 그리고 요양원 전체가 코호트 격리가 되면서요, 직원들이 너무너무 고생을 하더라고요. 면회도 안 되고. 예, 그래서 뭐 바깥에서 우리는 우리대로, 아내대로 서로 소통은 안 되고, 직원들은 마치 전의를 잃고 이렇게 상실되어가는 전투병 같았어요. 와, 이게 뭐 산다는 것이 마치 전쟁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프리다는 이거를 혁명이라고 하잖아요. 그죠? 예, 혁명이 뭐죠? 기존의 것을 다 때려 부수고 새로운 것을 일으켜 세우는 것이라고 했는데, 시간이 지나니까 뭐 일으켜 세울 힘도 없는 것 같아요. 마치 전투에 지친 병사들처럼 전의를 상실해 가고 있다는 느낌? 요즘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은 뭐 괜찮으신가요? 예. 이런 혁명 같은 삶, 이런 삶의 고통을 이겨낼 수 있게 하는 것이 저는 바로 그 예술에 대한 사랑입니다. 그래서 예술은 주어진 그 현실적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마음껏 상상하게 할 수 있는 이런 자유로운 공간, 마음의 공간을 주기 때문에, 예, 만약에 저에게 이런 어떤 몰두할 수 있는 예술이나 이런 예술 세계가 없었다면, 저도 정말 너무 힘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예. 예술은, 삶은 혁명이지만 예술은 자유죠. 그죠? 본인이 선택할 자유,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을 자유, 또 마음대로 꿈꾸며 상상할 수 있는 자유. 우리는 이런 예술 속에서 서로 위로받고 공감하며 삶의 에너지를 얻곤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 인문학 살롱에서는요, 이런 그 예술과 함께 자유를 꿈꾸면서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편안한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살롱은요, 유럽에서 시작되었는데 사교와 나눔, 학습의 공간으로 문화와 예술은 물론이고 정치, 경제, 뭐 그 시대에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모든 현실적인 주제를 다 다루었습니다. 이 살롱에서. 예. 그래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? 나는 누구인가? 이 불안과 혼돈의 시대에 어떻게 하면 자기 자신을 잃지 않고 잘 살아갈 수 있을까?
이런 것을 서로 고민하고 나누고 하는 것이 저 인문학 살롱을 하는 취지이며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입니다. 예. 내가 좋아하는 가수를 왜 내가 싫어하는 정치인하고 엮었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뭐 다 각자의 선택이고 자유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앞으로 변함없이 저 인문학 살롱 TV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예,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